골반의 imprint나 뉴트럴 자세로 움직임을 인지했다면 골반에서 뿐만 아니라 척추 전체에서 움직임이 일어날 수 있도록 척추 분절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 척추는 하나의 뼈로 구성된 게 아니라 여러 개의 뼈가 뼈가 만나가지고 척추를 이루고 있는데, 필라테스에서는 이런 뼈의 마디마디를 움직이는 거를 척추 분절이라고 해요. 척추 분절로 척추 유연성을 향상시켜서 움직임의 가동 범위를 늘릴 수도 있고, 어떤 외부의 힘으로부터 충격도 흡수할 수 있고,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도 있어요. 오늘은 척추 분절 움직임 중 앞뒤 시상면에서 움직일 수 있는 라운드 백 동작을 해볼 건데요. 이 동작 외에도 척추 분절을 할 수 있는 동작들은 많으니 참고해주세요. 우선 매트 앞뒤 좌우 가운데에 앉아서 양발, 무릎, 골반을 십일자로 정면 맞춰서 뒤꿈치와 엉덩이를 삼십 센티미터 정도 간격을 두세요. 이때 앉은 키가 최대한 커진다는 느낌으로 척추를 일으키고요. 복부 느낌을 조금 더 가지고 싶으면은 양손을 앞으로 나란히 해서 진행할 건데, 우리는 척추 분절에 집중할 거니까는 조금 편안한 자세에서 양손을 가슴을 감싸고 진행해 볼게요. 마시며 골반 뉴트럴 자세에서 준비. 자, 내쉬며 imprint를 지나서 아래로 내려가 주세요. 마시며 제자리 뉴트럴 상태로 돌아왔다가, 자, 내쉬며 imprint하여 하복부 힘을 느끼며 내려가고, 마시며 하복부 힘은 유지하고 상복부 힘으로 올라오세요. 이때 어깨가 으쓱이거나 가슴이 말리거나 또는 발바닥이 떨어지지 않도록 복부에만 집중할 수 있는 범위에서 움직여주세요. 이제 척추 분절에 집중해 볼게요. 자, 마시며 뉴트럴 자세에서 준비. 자, 내쉬며 imprint하여 아래 척추부터 머리끝까지 알파벳 C자 커브를 만들어 바닥으로 내려가서 마시며 돌아올 때도 이 커브를 유지를 하며 제자리로 돌아오세요. 어깨는 끌어내리고 키는 커지게끔 뉴트럴 자세에서 준비. 자, 내쉬며 imprint하여 골반, 허리, 가슴 순서대로 내려가고, 마시며 반대로 가슴, 허리, 골반 순서대로 돌아오세요.
가슴 위에서는 움직임이 많이 없기 때문에 시선을 멀리 유지하세요. 이때 가슴은 앞으로 라운드 되어 있어서 커브를 만들기 수월하고 허리는 전만되어 뒤로 커브를 만드는 움직임이 어색할 수 있으니 가슴을 라운드 시키는 것보다는 허리를 라운드 시키는 거에 집중해 보세요. 아랫배 가득 공기를 마시고 내쉬며 움직일 때 인플린트하여 허리의 아래 척추부터 하나씩 하나씩 바닥에 닿는 느낌을 가지고 마시며 가슴만 하고 목만 라운드 되지 않도록 앞쪽 가슴 열고 돌아오세요. 그래서 내쉬며 허리에서 커브가 더 만들어져서 꼬리뼈부터 머리끝까지 커브를 균일하게 만들어 보세요. 옆모습을 보면서 하면 더 좋겠죠? 자, 마시며 그 균일한 커브를 유지하며 돌아와 풀어주세요. 자, 내쉬며 가능하면 자세를 유지할 수 있는 만큼은 더 내려가서 상복부 힘을 더 느껴볼 수 있는데 목, 어깨, 허벅지 등 다른 데 힘이 들어가지 않은 범위만큼만 가주세요. 자, 마시며 복부 힘 풀리지 않도록 연결해서 돌아오세요. 자, 내쉬며 내려갈 건데 골반이 틀어졌다면 무릎 길이가 다를 수 있는데 만약 왼쪽 무릎이 더 길게 보이면 왼쪽 골반을 더 뒤로 옮겨서 무릎 길이를 맞추고 마시며 돌아올 때도 무릎 길이가 맞는지 체크하며 오른쪽 무릎이 짧게 보이면은 오른쪽 골반을 앞으로 이동하여 움직여 보세요. 이때 오른쪽 왼쪽 복부 힘을 어떻게 달리 쓰고 있는지도 느껴보고 양발 가운데 배꼽, 코끝에서 가운데에서 움직이고 있는지도 체크해 보세요.